안나자넷을 드렸는데 아, 이런 모습입니다. 한 사 일째 되는 날 물마름이 되질 않는 거예요, 얘가. 그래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 이틀째, 삼 일째 물마름이 없다는 게 참 수상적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일주일 정도 되면 분갈이를 하려다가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이러다가 무름이 그때 삼십일 도, 막 삼십이 도까지 올라갈 때고 물마름이 없고, 아, 잘못 늦으면 삽수도 못 살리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만에 하나, 일단은 분갈이를 토분에다 해주려고 제가 급하게 이제 새벽에 엎었는데 뿌리가 다 녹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줄기 터짐이 안쪽에 있었고, 그 줄기 터짐으로 인해서 그, 그곳이 거의 꺼멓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제가 사실 너무너무 속상해가지고 영상을 찍지 못했었습니다. 그 대신 이제 사진으로 제가 남겨놨었어요. 이제 당근에서 산 지 사 일밖에 되지 않았고, 그래서 하는 이제 본, 본줄기는 이렇게 제가 물꽂이를 선택했고요. 그리고 곁가지가 두 개가 째끼는 거랑 요런 게 있었는데, 얘는 제가 지피, 껍데기를 벗긴 지피에다가 삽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한 이게 한 정확하게 날짜는 생각이 안 나고요. 한 이 주 정도 된 것 같아요. 열흘에서 이 주 그 정도 사이가 됐는데, 어제 이렇게 여기에 신엽이 새로운 잎장이 쏙 올라오는 느낌이 나서 이렇게 보니까 여기에 뿌리가 나왔더라고요. 얘는 지피에다가 이제 한 상황이라서 이렇게 올라왔고요. 아직 이 물꽂이한 이 본 가지는 아직 뿌리가 내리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요거 새끼도 아직 신엽이 여기도 안, 아직 안 올라왔고 뿌리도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쪽 북쪽에서 얘는 큰 가지는 저쪽 그늘에서 있고요. 그늘 얘 있고 이 두 아이들은 식물 등에서 지금 있거든요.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앞으로도 얘네들 어떻게 되는지 영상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나자넷 지피 껍데기 벗기고 제가 삽목했던 건데요. 이렇게 뿌리가 제법 나왔지요. 그래서 오늘은 얘를 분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난석을, 난석이 두꺼운 것밖에 없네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큰 난석을 좀 깔게 됐고요. 그래서 큰 난석이라서 요 펄라이트를 조금 밑에다가 사이사이 좀 채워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삽목이가 워낙 작기도 하고 그래서요. 음, 여기도 뿌리가 꽤 났네요. 어휴, 조심조심. 이렇게 안나자넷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어제 제가 그 안나자넷 작은 아이를 이제 뿌리가 나와가지고 화분에다 심었는데요. 제가 어제 얘는 어제 한꺼번에 같이 하면 편리한데 제가 고민을 좀 했었습니다. 얘가 뿌리는 내렸는데 살짝 내린 상태고 이렇게 너무 작은 뿌리가 나왔길래 한 며칠 둘까 했는데 여기 보시면 문제가 조금 있어요. 여기 고 뭐 줄기 뗀 자리에 살짝 무름 같기도 하고 그래서 고민을 좀 하루는 했는데 그냥 오늘 저기 뭐야 요 치아 염소산 요거 요 소독제 뿌려가지고 그냥 바로 심으려고요. 그 대신 오늘 물은 밑으로 어, 저면관수만 하고 위로 물은 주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루 했어요. 그래서 일단 요 밑에는 펄라이트를 좀 깔고요. 그래도 이렇게 뿌리가 내려준 게 어딘가 싶어요. 아유, 무름 왔을 때는 막, 어, 물, 어떡하나. 아유, 그냥 막 급하게 처리는 했지만 정말 될까 안 될까 확신도 없이 제가 이거를, 어, 삽수를 채취한 거기 때문에 그래도 이 정도, 응? 나오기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또 살아날 가능성이 또 있는 상태고 해서 저도 이렇게 해서 얘를 심고 저면관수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이렇게 좀 깊게 파고 저면관수를 아예 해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저면관수로 시작을 해서 이제 삽수를 꽂고 상토를 좀 위에다가 옮겨주는 식으로. 저 약간 안 좋은 데를 말리고는 싶은데 지금 뿌리도 이런 상태고 상태가 그리고 이렇게 상처도 있고 그래서 좀 그렇게까지 기다릴 시간은 없는 것 같아요. 그 대신 이제 위에다가 물이 많이 닿지 않게 그게 제가 저면관수해서 뿌리 쪽 정도 물이 왔다고 생각하는 정도에 이제 그렇게 하는 방법이 제가 지금 생각하는 최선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아마 잘 살아줄 거라고 제가 믿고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저면 어느 정도 물올림이 됐겠다 싶을 때 시-, 시원한 곳으로 가져다 놓을 거고요. 사실 오늘 날이 엄청 덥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고민을 했었어요. 내일부터는 이제 비가 오면서 날이 시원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내일쯤 해야 되겠다. 요거 뿌리가 나든 안 나든 약간 시원찮든 어쨌든 내일쯤 해서 한 이, 이, 삼, 이, 이, 삼 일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시기를 내일쯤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지금 두 시거든요. 낮 두 시. 오늘 생각보다 덥지가 않아요. 이십칠 도밖에 한낮인데 이십칠 도예요. 보통은 지금 이제 온도가 올라가야 되는데 약간 흐려요. 햇살이 많지 않고. 그래서 하루라도 오늘 빨리 해서 얘가 이제 며칠 이제 요양하면 뿌리 내리기가 조금 좋잖아요. 그래서 고, 그렇게 진행을 해보려고 바로 지금 이제 날씨 체크하고 이제 그렇게 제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뭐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는데 얘는 이제 제가 워낙 살리고 싶은 아이기도 하고 편안하게 좀 제가 신경 써서라도 조금 살리고 싶은 거예요, 얘를. 그래서 여기 이제 꼬지도 하나 꽂아서 조금 삽수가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진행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조금 더 빨아 올린 다음에 위에는 조금 포실포실하게 두고 아까 그 상처 부위 정도까지. 근데 그게 <laughs> 감으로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좀 감으로 좀 제가 지켜보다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